ただ見るのが10代の女の子なんで、で、すごい決め顔なのか、ちょっと、これぐらい今。
팝틴이라는 이제 화보 이제 촬영이거든요. 근데 거기서 이제 뭐라 해야 될까요? 꽃미남 선발대회?
ナイス。かわいい。ちょっと優しいのかっこいい。ナイスナイスナイス。ラストファイト。オッケー。オッケー。お疲れ様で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いや。
이번에 1등을 하게 되면 이제 저의 목표가 제가 하고 싶은 거를 찍는 게 아니라 이제 그분들이 뽑아주신 만큼 그분들이 원하는 거에 제가 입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뭐 도라에몽을 입어달라 하면 제가 입고 뭐 산에 올라가서 찍고 뭐 컨셉을 이제 그분들이 하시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컨셉에 따라 이제 하는 거죠. 제가요.
같이 우연하게 이제 같이 찍게 됐거든요. 일본 모델은 처음 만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뭐 조금 일본에서 화보를 찍게 되면 어떤 방향으로 찍어야 되냐 그런 좀 도움의 메시지 듣고 싶어서 한번 인사한 김에 조금 조언을 듣고 싶었어요. 그래서 인사하게 됐습니다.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こちらこそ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こちらこそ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今日一緒にポップティーの撮影させていただきます。
그 혹시 뭐 모델로서 이제 포즈나 그런 팁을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いかに自分をナルシストみたいに自分をどうかっこよく見せるかみたいなのが本当必要だなって思います。
오, 오, 멋있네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솔직히 말하면 엄청 어색했죠. 저도 낯을 가리는데 이제 그분도 낯을 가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쉬운 점은 시간이 좀 짧았어요. 네, 인사하는 게 시간이 조금 짧았고, 그리고 좋았던 점은 뭐라도 하나 배워가지고 좋았습니다. 네, 그러면 저 먼저 촬영해보겠습니다.
じゃあ頑張ってください。
よろしくお願いありがとう。
お願いします。
배고파요. 부족해가지고 아직도
부족하다고?
웬만하면 그냥 바디랭귀지를 하려는 이유가 저번에 에서 제가 하나 썼거든요. 아직 기억 안 나는데 뭐 이걸로 주세요 했는데 제가 일본어를 잘한다고 생각했나 봐요. 거기서 <gasps> 거의 뭐 소설 쓰더라고요. 말을 다다다다 하는데 못 알아들어가지고 잘못 시켰거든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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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타가 타. 아, 이거 뭐였냐? 무, 마미무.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 외워왔겠지?
네?
다 외워왔겠지?
아, 뭐 어떻게든 외워왔죠. 네.
워낙 잘하니까요.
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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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항상 엄살만 심해.
네? <laughs> 아, 제가 직접 일본어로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면 더 와닿을 것 같고 해서 그것 때문에 일본어를 조금 배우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결국 잘하면서. 그러면 히라가나, 카타카나부터 쓰고 시작해볼까?
네.
오케이.
하요?
하.
하? 하행이,
그렇지.
리? 아, 리가 뭐였지?
응. 이따가 또 생각나면 쓰고 사행.
사행? 거의 초등학교보다 더 낫습니다. 네. 근데 지금 아예 완전 처음부터 배우는 거라서 차근차근 다시 배우려고요. 네. 아, 기억나는데? 뭐였지?
에, 오.
한자 그런 걸 외우면서 이제 읽는 것부터 하다 보니까 그게 조금 어렵죠. 아나타?
아나타, 당신.
아나타.
그 다음에,
가쿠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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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낭사이, 난사이.
学生, 学生. 何歳.
왜냐면 뭐 항상 어디 가면 보쿠아라고 하더라고요.
복구하라고 하는 게 좀 나아. 私 보다.
아, 그래요?
남자들은.
이게 긴고잉,
그렇지. 키에 땡땡 붙어서 銀行員. 그 다음에 의사.
긴고잉.
그 다음에
아우, 어렵다. 다이가쿠, 도레. 아니, 아니네. 도나타? 아니, 그거는 난사이.
몇 살, 何歳. 은행원. 잘했어, 오늘. 응.
네.
お疲れ様でした。
오스카르사마데시타. 기본기라도 조금 몸에 입에다 붙고 싶죠. 네. 그래야 뭐 팬분들이 말하는 거라도 조금이라도 알아들으면 캐치해서 뭐 말을 하고 싶죠. 네. 요로시쿠 오네가이시마스. 그리고 아이시테루, 그리고 다이스키, 그리고 센세이. 네, 됐습니다. 그리고 병원도 있지만 뾰잉. 네, 이번에 배웠죠. 뾰잉. 그리고 은행은 이잉일 겁니다. 네. 저도 너무나 신기한 게 집에 퇴근하는 길에 엄마랑 갑자기 누가 뒤에서 제 엄마를 부르는 거예요. 누가 보고 싶다고. 대표님이 식당에 앉아 계시더라고요. 저는 그때 용감한 형제 대표님이라는 분도 몰랐어요. 사실은요.
되게 굉장히 뭔가 어린 친구가 힙합하는 친구 느낌이 좀 받았어요. 미국 꼬마앵이 같은 느낌이요. 그 친구를 보고 어머니한테 오라 그래서 얘기를 해서 연락처를 받고 회사의 연습생으로 이제 되게 된 계기가 됐죠. 네.
첫인상은 완전 그냥 무서운 아저씨였죠. 뭔가 싸움 잘할 것 같고 진짜 대표님 모습을 보시는 분들 한번 놀라실 거예요. 네, 되게 해맑게 웃는 분이고 되게 웃는 날들이 더 많아요. 네, 진지한 것보단.
무엘이도 지금 낯을 많이 가리고요. 무엘군도. 저도 낯을 좀 많이 가려서 둘이 앉아있으면 어색해요. 지금도. 네, 그렇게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도. 네. 제가 좀 일찍 장가갔으면 그런 아들이 하나 있을 정도의 나이도 좀 됐기 때문에 엄격하게 보려고 사실은 노력을 하는데 그게 좀 무너지곤 해요, 저도. 예, 지금 아직 나이가 좀 어리다 보니.
가장 고마운 거는 저를 챙겨주는 거죠. 네. 제가 보는 대표님의 시선은 너무나 아빠 같은 존재예요. 네. 되게 뭐 틈틈이 심심할 때 전화하시더라고요. 네, 뭐 하냐고 하면서. 그리고 제가 가끔 녹음하러 갈 때 CCTV가 있거든요. 제가 와 있다는 거를 발견하면 전화하고 뭐 하냐고 하면서 저에게 되게 관심이 많아요, 저한테요. 그래서 그게 하나의 고마운 거고,
좀 나이가 좀 있는 친구들이면 농담도 좀 하고 좀 큰 소리도 치고 막 이럴 텐데 아직까지는 좀 청소년기에 상처받을 나이가 좀 있는 것 같아서 좀 약간 한마디 뱉을 때 좀 신중하게 뱉는 스타일이죠, 지금은. 네.
많이 힘드실 거예요. 네, 많이 힘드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힘든 속에서 저를 생각하면서 달린다는 그 마음이 너무나 잘 느껴요. 그래서 그게 가장 감사하죠. 그런 분위기구나. 다 일본어로 써져 있네.